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피스빌딩TV 웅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준주거지역 대로변에 위치한 빌딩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삼 퍼센트 수익을 얻고 있으며 향후 메디컬 빌딩으로 신축하신다면 최고의 투자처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딩은 신길역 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빌딩입니다. 신길역 일 번 출구에서 신길교회가 있는 신길 삼거리까지 오신 다음 우회전하셔서 대신시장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도보로는 약 칠, 팔 분 거리고요. 오거리 상권이 좋아서 유동인구가 많은 편입니다. 오거리 상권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오거리에서 가장 눈에 띄는 빌딩은 미주 메디컬 센터입니다. 모두 의원으로 입점되어 있습니다. 치과, 내과, 정형외과, 피부과, 한의원뿐만 아니라 이비인후과, 안과까지 메디컬 타워 구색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이 오거리 상권에 유동인구가 많다는 반증으로 보입니다. 빌딩의 건너편으로는 대신시장이 있습니다. 대신시장은 앞으로 십오 층 규모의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라 이 오거리 상권은 더욱 좋아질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빌딩 앞쪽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해당 빌딩의 점포나 입점업체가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임차 수요가 높아질 거고요. 월세도 조금이라도 주변 시세에 비해서는 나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간혹 버스 정류장이 통행을 방해할 정도로 길이 좁다면 일 층 점포주 입장에서는 결코 좋다고만 할 수는 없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빌딩은 폭이 넉넉하고 전면에 야장 공간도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빌딩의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는 이백팔십사 제곱미터 팔십오 점 구 평이고요. 건물은 오백팔십이 점 이 제곱미터 백칠십육 점 일 평입니다. 지상 사 층에 지하 일 층 건물이고요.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이십오일 준공된 건물입니다. 승강기는 없습니다. 매매 가격은 사십칠억입니다. 만실 기준으로 총 보증금은 일억 이천이고요. 월세는 천백칠십만 원입니다. 순수 수익률은 삼 점 일 퍼센트로 아주 우수합니다.
건물이 낡을수록 건물 가격은 감가상각이 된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낡은 건물일수록 총 자산가치, 즉 매매 가격에서 건물 가격이 차지하는 비중이 낮아지는 게 당연하고, 임대 수익이야 건물 임대를 통해서 주로 발생되기 때문에 낡은 건물일수록 임대 수익률이 낮아지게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소개해드릴 빌딩은 임대 수익률이 삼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만큼 임대가 잘 된다는 의미이고 나중에 신축을 했을 때에도 임대 걱정이 없다는 뜻입니다. 향후 지구 단위를 고려하여 메디컬 센터로 신축하신다면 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엠디 구성을 보겠습니다. 일 층에는 점포가 세 칸입니다. 본죽과 마라탕, 호프집이 있고요. 이 층에는 호프집, 삼 층 점포, 사 층 건강 더하기 헬스장이 영업 중입니다. 지상층으로는 공실이 전혀 없고요. 앞으로도 공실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하는 예전에 포차 자리였지만 현재는 공실입니다. 사 층부터 내부를 구경하시겠습니다. 사 층 헬스장 입구가 보이고요. 계단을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삼 층은 사무실로 사용 중입니다. 계단 중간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만약에 리모델링을 한다면 화장실 라인에 승강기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층은 호프집이 영업 중이고요. 일 층으로 내려와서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외부로 나와서 빌딩 앞쪽을 보고 계십니다. 버스 정류장도 보이고요. 거리는 정돈되고 깔끔한 모습입니다. 유동인구도 제법 다니는 알찬 상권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공삼공 서울시 도시기본계획에서 영등포는 광화문, 종로, 강남과 함께 삼 도심 지역의 하나로 앞으로도 서울시의 전체적인 미래를 그리는데 한 축을 담당할 지역입니다. 따라서 영등포는 부동산 투자가치 측면에서도 우수한 지역이라 생각됩니다. 이곳 오거리 대로변 준주거지역 신축부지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시면 수시로 업데이트되는 매물 정보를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부동산 관련 문의를 하실 때, 매물을 의뢰하시고 매수를 의뢰하실 때 언제 어디서나 코피스 빌딩을 불러주세요.